그렇게 한 두어 달 흘렀을까요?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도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 볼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영상을 촬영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강의 영상이 아니라 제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요, 제가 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지랑 그리고 그것과 관련돼서 영어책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은 다른 거보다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수도 없었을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출퇴근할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용하는데 이동할 때 시간이 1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유튜브를 계속 봤었어요. 거의 4년 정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에 되게 어려운 영어 영상이 하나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야, 유튜브에 이런 게 다 뜨네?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좀 놀라웠었던 것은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런 어려운 영상도 사람들이 많이 보나? 하면서 저도 영어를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그런데 거기 선생님이 굉장히 잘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어 관련 문법사항에 대한 설명이었는데 영어를 단순히 외워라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합당한 이유를 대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뭔가 너무 반가웠어요. 왜냐면 저도 영어 강사고 특히 영문법만 되게 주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추구하던 방향과 같아서 굉장히 반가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거기다가 굉장히 길게 달아서 썼어요. 유튜브 댓글 단 적이 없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장문으로 아, 저도 영어 가르치는 사람인데 선생님 말씀에 정말 동의합니다. 완전 반갑고요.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장문으로 달았거든요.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거기 채널 선생님께서 댓글에 답을 이렇게 똑같이 달아주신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너무 고맙고 반가웠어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영어 관련해가지고 누구랑 막 이렇게 토론도 하고 싶고 영문법과 관련된 여러 내용을 같이 공유하고 싶었는데 그럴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정말 좀 신뢰를 무릅쓰고 메일로 영문법 관련된 내용 같이 좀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laughs> 그때 이후로 제가 이것저것 보면서 뭐 나름 연구해오고 이제 생각해 왔었던 많은 문법 사항들을 이렇게 메일로 자주 주고받았었어요. 그렇게 한 두어 달 흘렀을까요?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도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됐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로 하고 영상 제작과 관련된 거 웬만한 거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서 보고 열심히 배워가지고 처음으로 만든 영상이 이거였던 거죠. 이게 벌써 11개월이나 됐네요. 즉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채널의 선생님께서 저한테 답장을 주시고 그리고 메일로 이렇게 소통을 해주지 않으셨더라면 제가 정말 유튜브를 시작했을지 싶기도 합니다. 저한테는 큰 계기를 주신 분이어서 항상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 채널이 바로 지후영어TV입니다. 네. 그리고 일하는 곳도 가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한번 제가 찾아뵈러 간 적도 있어서 인사도 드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이런저런 소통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유튜브 댓글에서 알게 된 인연이 이렇게까지 오게 된 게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에 지후 선생님께서 네, 이렇게 영문법 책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후쌤의 그 유튜브 강의 노하우를 녹여낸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리뷰해드리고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미 뭐 온라인 서점에서 1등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떤 책이길래 이렇게 나오자마자 1등이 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부분에 보면 프롤로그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 읽고 너무 재밌었던 게 사람들은 누구나 어떤 일을 하게 되는데 계기가 중요하잖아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댓글 사건처럼. <laughs> 그래서 지후쌤이 왜 문법을 이렇게 공부를 하시게 되셨는지에 대해서 프롤로그에 적어 놓으셨는데 정말 귀감이 되고 공감이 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나중에 한번 <laughs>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롤로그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는 책 목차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목차 여기 컨텐츠 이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문법적인 내용들을 정리해 두셨는데 제가 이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지후 선생님은 일반적인 문법 설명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예를 들면은 사역동사 같은 거에서 특히나 그런데 여러분 사역동사가 말이죠, 정말 많이 듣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사역동사가 되게 희한하게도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기 때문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동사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은 문법책들은 그냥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을 쓴다, 그리고 시키다라고 번역해라 라고 설명이 돼 있는 편인데, 이 사역동사라는 게 왜 동사 원형을 쓰게 되었는지부터 해가지고 그 각각의 동사들의 뉘앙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된 이유를 역사를 통해서 되게 고증하듯이 <laughs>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이런 부분에서 진짜 저의 좀 눈길을 많이 잡았던, 그래서 저도 그 지후쌤 영상들 보면서 많이 도움되거든요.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그 영어의 시제가 이제 두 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걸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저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지후 선생님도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를 이제 역사적인 이유를 들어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이해가 되게 쉽게끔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거 외에도 조동사 과거형 같은 것도 있죠. 조동사의 과거형은 분명히 과거이긴 한데 사실 실제로 쓸 때는 과거로 쓰지 않을 때도 되게 많거든요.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도 아주 합리적인 설명을 여기다 다 담아 두셨더라고요. 즉, 정확히 말씀드리면 제 채널과 방향이 아주 비슷해요. 그래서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분명히 이제 지후쌤 채널의 내용도 너무 도움이 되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강추 드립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랑 바로 연결할 수 있게끔 각각의 강의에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QR코드가 있습니다. 요거 찍으면은 바로 유튜브로 연결되니까 책 활용하기도 더욱더 좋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챕터 뒷부분에 보면은 퀴즈가 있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배운 내용들 이제 연습해 보는 것도 할 수 있어서 구성도 되게 탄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결론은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영문법에 관련된 많은 왜에 대한 해답을 명쾌하게 풀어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도 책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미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 책은 제가 학원에서만 쓰는 수업용 교재고 7년 정도 매번 편집을 해가지고 강의용으로만 만들어 놓은 교재인데, 이 내용을 이제 누구나 볼 수 있는 쉬운 내용으로 만들기로 마음을 먹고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빠르면 올해 말쯤 나오려나? 네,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지후쌤 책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와 영문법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